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대구문화방송은 대구시립희망원을 운영한 대구 구천주교 교 유지재단의 인권유린과 비리 의혹을 집중 보도해 왔는데요. 시민사회단체들이 천주교 대구대교구와 대구시를 각종 불법과 직무유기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보도에 신병철 기자입니다.
대구 지역 시민사회단체 회원들이 천주교 대구대교구와 대구시를 검찰에 고발하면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천주교 대구대교구의 다른 사업장에서도 희망원과 유사한 수법으로 비자금을 조성해 삼옥공제회에 보냈고 공제회가 부동산 등의 차명으로 수백억 원을 투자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옥공제회는 특히 대부업 신고도 않고 버젓이 천주교 내 금융기관 역할을 해왔지만 단 한 번도 국세청의 세무조사도 받지 않는 등 성역처럼 존재해왔다고 덧붙였습니다.
없습니다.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어, 승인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수십 년간 이것이 가능했던 부분들은 조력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보여집니다.
희망원에 연간 백삼십이억 원의 운영비를 주는 대구시는 관리감독기관임에도 업무 태만으로 인권유린과 보조금 횡령, 세금 낭비를 조장해 범죄 행위에 일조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을 위반하고 대부분 수의계약을 통해 각종 기능 보강 사업 및 물품 구매가 장기간 이루어진 부분은 대구시 공무원과 희망원의 유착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사명을 띠고 성역 없이 수사하며 수사하여 엄벌 십칠 년 팔월 일일 대구시립희망원 인권.
이들은 삼옥공제에 대해 대부업법과 금융실명제법, 부동산 실명법 위반과 탈세 의혹 등으로 대구시 공무원들은 직무유기 혐의로 대구지검에 고발하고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이 오늘 천주교 대구대교구와 대구시에 대해 검찰에 고발하면서 대구문화방송의 집중보도로 재점화된 희망원 사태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한편 희망원 인권유린과 비리 의혹으로 대구대교구의 최고위직 신부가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는 등 두 명의 신부가 구속돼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철입니다.
팔월의 첫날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구름 많은 가운데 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삼십이 점 팔 도, 구미가 삼십일 점 오 도, 안동 삼십일 점 이 도 등으로 평년과 비슷했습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대구의 아침 최저 기온 이십삼 도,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오는 금요일부터 대구의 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더위가 이어지다 다음 주 월요일쯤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조금 꺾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시민단체인 군인권센터는 제이작전사령부 박찬주 사령관 가족들이 관사에서 근무하는 공관병과 조리병 등을 노예처럼 부리며 인권을 침해하고 갑질을 일삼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센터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공관병은 사령관이 새벽 기도를 가는 오전 여섯 시부터 취침하는 오후 열 시까지 열여섯 시간씩 근무하면서 가족들의 속옷 빨래부터 다림질, 텃밭 가꾸기까지 사적인 업무를 해왔습니다. 특히 박 사령관의 부인은 공관병 등에게 일 처리를 못했다는 이유로 폭언을 하거나 과일 등을 집어던지기까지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이작전사령부 관계자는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다면서 국방부의 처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달 오일 대구 모 중학교 국어 담당 A교사가 기말고사 국어시험이 끝난 뒤 자기가 수업을 맡은 일 학년 학생 오엠알 답안 쉰 건을 직접 고친 사실이 동료 교사에게 적발됐습니다. A교사는 자신이 수업에서 잘못 가르쳐 학생들이 틀린 답을 체크했다며 이 같은 행위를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사안이 중대하다고 보고 A교사에 대해서 중징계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대구지검 포항지청은 허위 사업계획서로 숙박업 허가를 받아 칠억여 원의 부당이익을 챙긴 혐의로 전 포항시 의원 등 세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포항시 남구 오어사 인근에 모텔을 건축한다며 허위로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포항시로부터 숙박업 허가를 받은 뒤 지난 이월 일일 되팔아 칠억 원의 매도 차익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포항시 허가 과정에서 관련 서류를 이들에게 건네준 혐의로 포항시 모 과장에 대해 포항시에 비위 통보 조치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건설 현장 추락사고 예방을 위해서 이달부터 한 달간 계도 기간을 거쳐 추락재해 집중 감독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근린생활시설 공사 현장과 외부 비계 설치 현장 등을 대상으로 작업 발판과 안전 난간과 추락 방지망 설치 여부 등을 불시에 집중 점검합니다. 경북 동해안 건설 현장에서 지난해 발생한 사망사고 가운데 추락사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등 지역에서도 추락사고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상북도는 오늘 오후 도청에서 베트남 하우장성 루반훔 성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개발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농업개발협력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루반훔 성장은 베트남 하이테크 농업정책에 경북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일 년 전에 비해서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경북 역시 이 점 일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의 경우 생활물가가 삼 점 일 퍼센트 오른 가운데 신선식품 물가는 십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경북 역시 일 년 전보다 생활물가 이 점 구 퍼센트, 신선식품 물가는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